아, 이제 저도 이제 목회를 끝낸 지가 꽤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후배 목사님들이 모임을 갖고 저 목회 방향이라든지 목회 정책 이런 것을 세미나 같은 걸 할 때 가끔 이제 저보고 와서 강의를 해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 모임에 가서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강의를 제가 이제 아, 제가 가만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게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으니까 지금까지 계산하면 오십 몇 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사 된 지만 꽤 오래됐죠. 그래서 이제 후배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목회 강의 같은 걸 합니다. 근데 어느 날 강의 끝나고 난데 예, 귀한 목사님 오셨는데 혹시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도 안 물어서 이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제일 뒤에 앉아있던 웬 젊은 목사님이 손을 번쩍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 뭔데요? 그랬더니 아, 이거는 목회에 대한 질문은 아니고 개인적인 질문인데 괜찮겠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대답할 만한 거면 괜찮고 너무 어려운 거 물으면 내가 대답 못하니까 쉬운 걸 좀 물어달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질문하냐면 목사님이 이제까지 살아오시는 동안에 제일 잘한 일이 무엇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한 번도 누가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질문을 처음에 받고 나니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나는 뭐 목회에 대해서 뭘 물어보면 경험이 있으니까 쉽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엉뚱하게 평생 뭘 잘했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잘한 게 뭐, 뭐가 있을까 하고 갑자기 질문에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목사가 된 게 잘했다고 그럴까? 아니면 제가 이제 장석교회라는 교회를 섬겼기 때문에 장석교회 목사로 있었던 게 잘한 일일까? 뭐 이렇게 그동안 지난 것들 몇 가지를 쭉 생각하면서 뭘 잘했다고 그래야 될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가슴에서 마치 그 분수대가 잠겨 있다가 분수대 물을 탁 틀면 순간 막 물이 쫙 올라가듯이 이 속에서 이거 아니야 하고 탁 대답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막 속에서부터 막 분수대처럼 쫙 올라오면서 이거잖아 하고 이제 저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 제가 평생 살아오면서 제일 잘한 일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 믿은 겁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제가 생각할 때 그 이상 잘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수 믿었다는 게 저로서는 최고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좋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예수를 믿게 되면 우선 사람이 달라져도 너무 달라집니다. 그냥 뭐 조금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그런 변화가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보면은 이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러니까 전혀 전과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는 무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뭐 정말 버려진 인간 같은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예수 안에서 새로워지면 쓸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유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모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능하던 사람이 꽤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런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제가 살아온 동안 이렇게 보면은 학교 생활을 이렇게 보면 저는 항상 이렇게 좀 모자란 사람이었어요. 저기 공부도 이제 항상 못하는 사람, 또, 또 몸도 좀 이상하게 어렸을 때 제가 이 잔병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못하는 거예요. 뭐 뜀박질을 해도 못하고 뭐 공부를 해도 못하고, 하여간 뭐든지 제대로 내놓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가 내 안에 오시면서부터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기 물이 있는데 물에다가 설탕을 집어넣으면 단물이 되잖아요. 여기다가 소금을 넣으면 짠물이 되잖아요. 내 인생에 예수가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들어오셨잖아요. 하나님이 들어와서 내 인생을 주장하다 보니까 나로 하여금 하나님다운 일을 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선 이 은혜를 받으니까 정신이 달라져요. 생각하는 게 달라져요. 생각하는 게 달라지니까 행동이 달라져요. 왜냐하면 행동이 생각을 주관하니까. 또 생, 행동이 달라지니까 내 습관이 달라져요. 전에는 잘못된 습관도 다 고쳐지는 거예요. 습관이 달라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달라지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은혜 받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은혜와 복이에요. 이렇게 귀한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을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같이 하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다는 게 얼마나 귀한지를 아셔야 돼요.
사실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은 복 중의 복이에요. 이거는 뭘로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건 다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어떤 의미에서 뭐 어, 장사하다가 망했다, 뭐가 잘못됐다, 그건 상관없어요. 예수만 잘 믿으면 돼요. 예수만 잘 믿으면 그 사람은 성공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이건 틀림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오면 이건 완전히 운명이 달라진 게 운명이. 예. 그러니까 생각이 달라지니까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니까 습관이 달라지고, 습관이 달라지니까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믿고 은혜 받으면 이렇게 큰 변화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변화 가운데는 어떤 게 또 있느냐면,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은혜 받으면 정말 기쁘고 감격하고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안에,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 우수, 사례 이런 것들을 정말 성령의 바람으로 다 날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재하는 거예요. 평강. 그전에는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신경질나고 짜증나고 이런 것들이 인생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저 뉴스를 보더라도 부정적인 게 자꾸 머릿속에 박혀요. 그래서 괜히 걱정 안 해도 되는 뭐 탤런트가 이혼했다 그러면 어떻게 살라나? 저 사람 괜찮나? 그래서 그걸 걱정하고 있어. 그래서 대화하는데 아마 누구 이혼했다는데 그거 괜찮을까? 이런 괜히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걱정들이 내 머릿속에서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기뻐할 일, 감사할 일, 찬양할 일, 이런 일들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삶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돼요. 걱정하고 염려할 때는 생각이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인 사람은 뭐든지 안 된다, 못한다, 나쁘다 이런 쪽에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하는 일마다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도 그 사람 스스로는 안 된다, 못한다, 나쁘다 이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 우수사례를 다 몰아내는 순간부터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못하던 사람인데 주님이 오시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함께 하시니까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긍정적이 돼요. 긍정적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조금 어려워도 전에 같으면 뭔가 조금만 이상해도 아유, 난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이러고 주저앉던 사람이 이제는 뭔가 어려움이 와도 아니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할 수 있어 이러고 도전하게 돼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람은 도전적이 돼요. 도전적이다 보니까 결국 어떤 문제가 해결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자신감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당당하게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예수가 오셔서 우리 안에 주시는 이런 어마어마한 은혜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꾸 나를 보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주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보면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어떤 때는 제가 이렇게 밥을 먹다가 나도 모르게 내 혓바닥을 깨물 때가 있어. 아니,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십 년을 먹었는데 내 입안에 있는 혓바닥 하나를 제대로 조정을 못 해가지고 그걸 깨물었는데 얼마나 세게 깨물었는지 피가 터졌어요. 너무 아파. 제 입안에 있는 혓바닥 하나도 제대로 조정을 못할 때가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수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안에 내가, 내가 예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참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니까 이 안에 큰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당당함이 있는 거예요. 왜? 주님이 하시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니까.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간다 생각해 보세요. 이건 후회함이 없는 멋진 인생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잘 아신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내 평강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세상에 근심거리 많잖아요. 걱정거리 많잖아요. 염려거리 많잖아요. 그걸 걱정하고 염려하다 보면 밤에 잠을 못 자고 꼬박 세워도 그 염려가 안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내 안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가 주님 앞에 다 맡겨지는 순간부터 나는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고 기쁨이 있는 은혜의 삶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은혜 안에 사는 길이에요. 이게 은혜 안에 사는 길이에요. 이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제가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 저 시골에서 중학교 어, 교장 선생님을 하던 분이 은혜를 받고 감격해가지고 그 감격한 글을 쓴 거를 보게 됐어요. 이분이 이제 늦게 예수를 믿었어요. 예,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 된 다음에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아주 늦게. 물론 사모님이 이제 신앙생활을 잘하고 늘 그 남편 되는 교장 선생님을 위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리고 어느 교회, 그 교회에서 하는 부흥 집회 참석했다가 은혜를 체험한 거예요. 이 교장 선생님의 은혜를 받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좋은 수가 없어요. 이건 너무 좋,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서 길거리를 걸어가다가도 자기도 모르게 그냥 하늘을 바라보면서 할렐루야 이렇게 소리를 치거나 두 손을 이렇게 엄지고 예수님 최고, 이게 저절로 나오는, 자기가 어떤 때는 하다가도 내가 이거 미쳤나, 이거 왜 이러냐, 자기 스스로도 그러. 그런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근데 이걸 사람들이 보는 데서 그러면 갑자기 이제 교장 선생님이 좀 돌았나 그럴 것 같아서 이건 하고 싶은데, 그래서 새벽에 교회 왔다가도 집에 갈 때 어떻게 돌아가느냐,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일부러. 왜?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해. 너무 감격해. 예수님 최고, 할렐루야. 이게 그냥 막 여기서부터 터져 나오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 영접하니까 너무 이 안에 감격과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이 샘이 여러분 안에서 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이라는 건 설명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체험되는 것이지 설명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도 경험하신 분들은 어, 우리 목사님 뭐 좀 아네, 어? 나하고 좀 통하는 데가 있네 이러지만, 경험하지 않은 분은 목사들은 다 저러더라, 너 뭐 그, 그 소리가 그 소리지 뭐, 그렇게밖에 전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이 감이, 이게 전혀 감이 안, 왜? 체험이 안 되면 그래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설명되는 진리가 아니에요. 체험되는 신앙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어 오신 것처럼 우리가 사람이 예수님을 입어야 돼요. 예수님을 입어서 예수님을 경험해야 돼요. 그래야 이 은혜 안에 사는 감동과 기쁨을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꼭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또 예수가 내 안에 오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 외에 좋은 게 없어요.
예수가 제일 좋은 거예요. 예수님의 좋은 게 없어져요. 전에는 세상에 좋은 게 너무 많았어요. 어? 막 무슨 귀금속 파는 데 가면 어우 저거 멋있네, 저거 반지, 저 목걸이, 저 귀걸이 뭐 이러면서 그냥 그런 것들이 자꾸 눈에 번, 번쩍번쩍 들어와요. 또 화려한 옷들이 걸려있는 데 가면 아우 저런 거 하나 입으면 그게 그냥 막 온통 어떤 데는 집에 와서 잠이 안 와. 그런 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나는 왜 그걸 못 가질까? 자꾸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와서 이 세상의 물질 욕심, 또 세상의 명예, 세상의 권세 이런 것들이 자꾸 부러운 거예요. 어? 누가 뭐 텔레비에 나와서 뭐 노래하고 뭐, 아이고, 나도 저런 사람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들로 세상의 물질, 문명 이런 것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잠도 못 자, 괴로워하고. 그런데 예수가 내 안에 오시면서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부러운 게 없는 거예요. 부러운 게 없어져요. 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 은혜가 돼요. 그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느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틀로 찍어낸 거예요. 하나님의 틀로. 그런데 이 안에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아무리 넣어도 만족할 수가 없어요. 이건 틀이 하나님 틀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하나님이 들어와야만 꽉 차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오시기 전에는 절대로 만족하지 않아요. 어떤 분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아유 그래도 오토바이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은데 오토바이를 샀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그래도 자가용이 있어야 되는데 저 자가용이 하나 생겼어요. 사업하는데 자가용만 가지고 트럭도 하나 있어야지, 트럭이 하나 생겨요. 그래도 만족하지 않아요. 절대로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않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순간 너무 만족하는 거예요. 진정한 만족이 있어요. 아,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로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다른 걸 다 배설물처럼 여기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진정한 만족이 있어요. 이 진정한 만족, 갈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신 것처럼 이 삶의 갈증이 다 없어져요. 참 만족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자아이들 둘이서 바닷가를 걷고 있었어요. 이렇게 걷다가 아 저기서 조개 껍질 같은 게 하나 보였어요. 근데 아, 꽤 예쁜 조개 껍질이에요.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조개 껍질이에요. 두 아이가 그걸 동시에 본 거예요. 어? 저기 예쁜 조개 껍질 있네? 그럼 막 뛰어가서 그걸 집으려고 딱 집었어요. 하나의 손이 밑으로 들어가고 하나의 손이 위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밑으로 올라가 들어간 아이가 조개 껍질을 가지게 된 거예요. 모래를 털고 보니까 정말 이뻐요. 정말 이뻐요. 어, 이거 이쁘네. 아, 이거 집에 가져가서 내 책상에다 올려놔야지. 그러자 옆에 있던 애가 나도 갖고 싶은데. 그래. 아니, 난 내가 가질 거야. 그래서 이렇게 털어서 주머니에 넣었어요. 둘이서 도란도란 얘기하고 걷고 가됐는데 그만 조개 껍질 때문에 서먹서먹해졌어요. 얘가 내가 가, 그냥 가질래 하고 가는 바람에 얘가 그냥 마음이 이상하게 서운해진 거예요. 그래서 둘이 떨어졌어요. 약간 떨어져서 그냥 걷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개 껍질을 주운 아이가 걸어가다 보니까 조개 껍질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예쁜 소라 껍질이 보이는 거예요. 소라 껍질. 오, 야, 이거, 이건, 이건 조개 껍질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집었어요. 집을 이거는 뭐 아까 그 조개 껍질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소라 껍질을 딱 집어넣는 넣다가 보니까 아까 넣은 속에 조개 껍질이 있는 거예요. 꺼내 보니까 아, 이거 별것도 아니네. 그 순간 친구를 불렀어요. 야, 너 이리 와봐. 너 이거 갖고 싶다 그랬지? 나 줄까? 그래. 네가 가져간다 그랬죠. 아니, 너 줄게. 뭐 이거, 이거 너 줄게. 친구인데 뭐 내가 줄게. 너 이거 줄게. 여기 있는 소라 껍질 얘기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어 진짜야. 친구인데 뭐 나 이거 너 줄게. 줬어요. 아, 친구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아깝지 않은 거예요. 왜? 너무 좋은 게 있어요. 너무 좋은 게 있어요. 예수가 내 안에 오시는 순간, 그 예수가 나를 지배하는 순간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예수 믿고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이 잘 베풀어요. 잘 나눌 수밖에 없어요. 왜? 나는 세상에 그 어느 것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이게 자꾸 나오잖아요, 우리 안에. 세상 부귀 영화 명예 권세 뭐 다 어? 예수가 내 안에 오셔. 이걸로 만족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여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이 이런 은혜가 있어요. 이런. 여러분, 이 예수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예수만이 참 생명임을 깨닫고 믿고 사는 삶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에 보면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삶은 참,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건 뭐냐면 예수로 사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먹는 것, 입는 것, 사는 것 모두가 예수, 예수, 예수로 사는 사람은 예수로 먹고 예수로 마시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처럼 예수로 살고 예수로 먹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에요. 잘 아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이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나이가 좀 보기 여기 오느라고 많이 꾸몄어요. 머리도 손질 잘하고, 우리 집 사람이 또 원래는 하얀 머리인데 좀 이렇게 칠해가지고 좀 색깔도 이제 그 멀리서 보면 괜찮게 보이게 하려고 그래서 이제 젊게 하고 또 이것도 또 일부러 또 빨갛게 매고 뭐 이렇게 꾸미고 왔어요. 그렇지만 나이는 저도 이제 팔십 중반이니까 꽤 많죠. 그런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 친구들을 만나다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못 가 그러다가 그 다음에 전화하면 가셨대요. 이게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하나 둘 가셨다고 그래요. 저도 이제 항상 이제 언제 부르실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기다리면서 두려움보다는 기대가 생기는 거예요. 왜? 나는 예수 믿으니까 기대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데려가실까? 그리고 이 땅과 다른 세계로 가는 통로가 이 세상에서는 죽음이라고 그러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떠나 잠잔다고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땅과 저 세상으로 가는 중간 통로가 죽음이라는 문이에요. 이 문을 통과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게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기대감. 자꾸. 왜? 기도하고 말씀 읽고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자꾸 기대감. 언젠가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래서 제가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가 있어요. 주님, 제가 부르심을 받는 날이 내가 살아온 인생의 모든 날 중에서 최고의 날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왜? 왕 중의 왕이신 우리 주님 앞에 내가 서는 날이잖아요. 이게 예수를 구주로 믿고 사는 사람들에게야 그날만큼 좋은 날이 어디 있어요? 그날만큼 영광스러운 날이 어디 있어요? 그날만큼 축복된 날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이 두려움이나 염려보다는 기대와 감격과 감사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좀 들었어도 그 마음이 떠나지 않아요. 항상 기대를 갖는 거예요. 예수가 왜 예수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게 주님의 약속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감격적이에요. 어느 목사님이 이제 설교할 때마다 예수 예수 예수, 뭐 예수가 생명, 예수가 어쩌, 이게 자꾸 그냥 설교만 했다면 예수 예수 하니까 그 교회에 나오는 한 대학생이 어느 날 목사님을 만났어요. 목사님, 그 뭐 예수 예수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 성경에는 뭐 서로 사랑하라, 이웃을 도와주라 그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 설교할 때도 그런 걸 좀 하시지 꼭 예수 예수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자 그 목사님이 그 청년에게 물었어요. 자네 대학 다니지? 예. 대학에서 무슨 과 하고 있나? 예, 저는 수학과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수학과? 그럼 내가 하나 물을 테니까 대답 한번 해. 그럼 나도 대답할게. 그게 뭐, 그 무엇인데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둘 더하기 둘은 얼마지? 이렇게 물었어요. 아, 뭐 이 대학생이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아니, 수학과 대학에서 수학을 연-, 공부한다 했더니 겨우 더하기 둘 더하기 둘을 물어보니까 이게 무슨 미분적분이나 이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 이걸 날 놀리려고 그러시나 해가지고 대답을 하고 쳐다봐. 아, 왜 몰라? 대답해봐. 대답하면 나도 대답할게. 둘 더하기 둘이 얼마야? 아, 그거야 넷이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자 목사님이 왜 넷이야? 이렇게 물었어요. 이 대학생은 한 번도 왜 넷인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둘 더하기 둘은 넷이라고만 알지 왜 넷이 되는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목사님이 왜 넷이지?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대-, 이 대학생이 갑자기 당황해서 울음을 하고 있으니까, 아니 둘 더하기 둘은 아, 너하고 나하고는 사이가 좋으니까 우리 다섯이라고 그러고 살자. 그럼 다섯 될 수도 있잖아. 아, 이쪽 사람은 기분 나빠. 나 당신하고 나는 기분 나쁘니까 당신하고 나하고는 둘 더하기 둘은 셋이야. 그러고 살면, 아, 그러면 셋도 될 수 있는 거지. 왜 꼭 넷이야 돼? 어? 왜 넷이야? 아, 이게 대학생이 점점 답이 애매해지는 거예요. 저 뭐 목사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까 다섯이라고 그래도 될 것 같고 셋이라고 그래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당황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빙긋이 웃으면서 내가 가르쳐 줄까? 그러니까 이 대학생이 자기가 지금 모르니까 아, 가르쳐 주세요. 그자 목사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 둘 더하기 둘에 넷이라고 그랬는데 넷이 정답이야.
다섯이나 셋은 정답이 아니야. 넷만 정답이야. 그러니까 넷이라고 그래야지. 그게 맞는 거지. 다섯 그러면 그건 정답 아니잖아. 셋도 정답은 아니야. 네, 둘 더하기 둘에 넷은 정답이야. 인생의 정답도 왜 예수라고 그러냐면 예수야. 예수만이 인생의 정답이야. 다른 어떤 것도 정답이 없어. 오직 예수가 정답이야. 그래서 예수를 말할 수밖에 없어. 인생을 놓고 예수를 뺄 수가 없는 거야. 예수가 있어야 인생은 제대로 되는 것이고, 예수가 있어야 인생은 제대로 사는 거야. 예수만이 인생의 유일한 정답이야. 이렇게 대답을 가르쳐 줬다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가 인생의 정답입니다. 예수 없는 인생은 헛산 인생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부귀, 영화, 명예, 권세를 다 가졌다 하더라도 예수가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예수가 있어야 돼. 나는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나는 이 세상 살아오는데 된 일도 하나도 없고, 나는 이래도 넘어졌고 저래도 넘어졌고 이래 실패하고 저래 실패했다 하더라도 만약 여러분이 예수가 여러분 안에 있다면 여러분은 성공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왜? 예수가 인생의 정답이에요. 예수 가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이 늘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